손 다치겠다.
응?
어? 월.
응.
구멍을 뚫고.
구멍을 뚫고. 자, 이제 갑니다, 이거.
오.
잘 싸야 돼.
아, 씨.
<laughs>
아, 이거 좀 그렇다.
이건 19금.
아, 이건 뭐 완전.
아,
잘 싸야 돼.
이 전립선주라고
아, 미치겠다. 아, 이제.
안 나오죠. 맞아야 될 것 같아. 오.
아.
야, 이씨.
참 맞다. 아니, 포항 아줌마도 이런 거 안 했는데.
예, 저는 그 대신 이모 거 안 해요.
어. 그건 포항 아줌마 거는 TV 나와서 자제했는 말이구나.
아, 이거는 이모도 모르는 거예요.
어, 또 남았어?
예, 거기 가셔가지고 말씀하시면 저 죽어요.
응, 또 있어. 알았어.
왜?
예? 아, 절대로 이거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로 해놔가지고.
당연하죠.
아씨.
아, 잘 싸죠.
아, 기분 좋네. 아, 누나 잘한다.
이거 아무나 못하네.
응?
야, 이거 3층에 와야 되는구나, 이거.
야, 잘한다.
아, 이거는 공격을 해서는 안 돼. 절대.
그러니까 이거 3층이나 가능한 거네.
응.
이게 저기 안 된다. 공중파에 못 나가.
예. 그리고 이거
생활의 달인 못 나가.
생활의 달인이.
못 나가.
1층에서는 안 되네.
너무 야해.
이 생활의 달인은 안 되네.
맞아요.
이게
맥주 또 소주는 안 나요?
기다리세요.
오케이.
계속 보래.
아니, 고기 좀 먹으면서.
응. 고기 드시고요. 응.
이건 이제 중국에 전파되겠네. 다다다.
단순히 그게 아닐 것 같은데.
이게 아니에요. 지금 뭔가가 이게, 아, 여기 있었네. 여기 손가락.
그러게 말이에요. 저희 소주잔 수거 좀 해주세요.
여기.
네.
뭐가 있어.
그렇죠.
이거 너무 그냥 넘어뜨리는 거면 재미없는데.
응?
그게 아닌 거야.
요 세 번째는 물 빼야겠다. 세 번째. 하나, 둘, 셋. 물 안 빼.
중간에 막 소주 막 들어간다 여기.
내 맘이에요. 조제사 맘이에요.
그래 어떻게 하는 거야?
조리사 망.
제조상국 맘이에요.
그래서
여기서 그냥 관여를 하시면 안 되지. 저기
또 한숨을 쉬.
뭔가
골프 치려고?
어.
골프.
골프로 제가 기대로 한 방 쳐드릴게요.
음. 음.
한 번에 들어가야지 재밌겠지? 나이스!
짠!
짠!